이 시간 찬송가 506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06장 예수 더 알기 원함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함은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하며 겸손히 주를 섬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듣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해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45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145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영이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시편 145편부터 마지막 150편까지는 이제 하나님을 계속 찬송하라, 송축하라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145편은 이제 다윗의 찬송시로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1절에 보면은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위대하고 존경받는 왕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늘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비록 자신이 왕이지만 하나님의 종이며 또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 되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의 왕이라는 권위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하게 자신을 종으로 여기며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사람이었죠. 자, 하나님께 사랑받은 이유가 바로 거기 있었습니다. 다윗은 정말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내 위에 왕이 계신다. 내 위에 나를 통치하시는 분이 계신다. 자, 이것을 항상 인정하고 그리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결코 교만하게 살지 않았던 것이죠. 자, 이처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며 사는 사람은 결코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습니다. 절제하고 근신하면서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사람은 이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며 순종해야 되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두시게 된 거죠. 그래서 선악과를 먹었다는 얘기는 곧 내 위에 왕이신 하나님을 거역했다. 곧 내가 왕이라고 착각한 것이죠. 불순종한 것이죠. 자, 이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될 사람이 자기 스스로 왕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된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교만해져서 자기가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났을 때 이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자가 되었습니다. 스스로 심판을 자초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놀라운 평강과 그리고 안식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시편 29편 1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그 다음에 평강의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에 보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오는 자는 진정한 안식과 쉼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실 만큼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지신 왕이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그분의 통치를 받아들인 사람은 자기 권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됩니다. 자기 권리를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의 그 통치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때 우리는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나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못했을지라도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모든 것을 다시 바로 잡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그리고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보러 하나님께서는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구원을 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2절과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내가 날마다 주를 찬송하며 영영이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절에서 3절까지 계속 보면은 하나님을 송축하라, 찬양하라 이런 말씀이 반복되는데, 자, 하나님을 찬송한다라는 것, 자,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잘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찬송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찬송 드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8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자, 다윗은 이 하나님의 이 은혜로우심과 자비하심과 이 노하기를 더디하심과 인자하심을 다 몸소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았던 사람이죠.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정말 많은 찬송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이런 성품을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이 연약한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보호하시는 보호자로서의 하나님의 역할도 하십니다. 그래서 사울왕이라든지 압살롬 같이 악한 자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꾀를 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살려주시는 것을 보게 되죠. 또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에게 은혜와 또한 보호를 주실 뿐만 아니라 9절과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만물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곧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까지 창조하신 모든 만물을 관리하고 계십니다. 만물에게 햇빛과 비와 공기와 생명을 공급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교만해지지 않고 겸손하며 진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18절과 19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자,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진실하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가까이 하신다는 거죠. 또 19절에 보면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신다. 자, 우리의 소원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무조건 떼를 쓴다고 이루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 소원을 응답받고 싶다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사람이 됩니다. 4절에 보면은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을 나만 알고 나만 찬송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웃들과 또 다른 민족들에게도 하나님을 알게 해서 선포해서 그들로 하여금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내가 전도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게 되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것이 예수님의 주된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복음 선포에 있었습니다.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이 무엇이냐? 복음을 선포하라고 세우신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권세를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용기를 주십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이하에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자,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에게 실질적인 능력을 주시게 됩니다. 귀신을 고치고 병을 고치고 그리고 이 새 방언을 말하며 이런 놀라운 영적인 은사와 능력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또 이런 은사와 능력은 복음을 위해서 존재하게 됩니다. 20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표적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얻고자 하는 것은 바로 말씀이 전달되어지는 것이죠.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기도하러 가다가 저 많은 귀신 들린 그 여종 하나가 자꾸 바울을 쫓아오면서 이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구원의 길을 알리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하니까 바울이 심히 괴로워서 그 저 많은 귀신에게 이렇게 소리를 칩니다. 사도행전 16장 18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런 권세와 능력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로 바울이 복음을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런 능력을 주신 것이죠. 또 사도행전 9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 죽은 다비다를 살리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 이러한 이 죽은 자를 살리는 베드로의 능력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사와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사랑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기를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더 많이 선포될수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능력도 점점 더 커진다라는 것이죠. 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신실한 믿음을 계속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5절에 거기에 대한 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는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나는 묵상하리다. 자, 묵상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자, 무엇을 묵상하느냐? 두 가지를 묵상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을 묵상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을 묵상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의 기사를 묵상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을 묵상한다는 것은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그것을 깊이 묵상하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45편 17절에서 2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을 묵상하는 사람. 자, 이런 사람은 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진실하게 나가고 그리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보호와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 두 번째로 무엇을 묵상해야 되느냐? 주의 행하신 기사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께서 행하신 그 기사는 정말 구약시대에 어마어마하게 많죠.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을 건너게 하신 사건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시고 여러 강대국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바로 우리의 믿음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한 믿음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또 신약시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정말 수많은 이적을 행하시게 됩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적을 글로 쓰면 이 세상에 책을 둘 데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놀라운 역사들, 기사들, 자, 이 사실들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우리 믿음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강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그런 기적을 더 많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나의 믿음은 점점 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성도들의 진실한 신앙은 어디 있느냐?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그리고 거짓을 버리고 진실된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한 나의 왕으로 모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걱정과 근심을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시고 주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며 나에게 있는 모든 문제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해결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나의 왕이십니다. 내 모든 사람을 주권하여 주십시오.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